자, 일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이여, 엘로힘이라고 말이죠. 자, 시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까닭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예를 들어서 어, 누구누구야 하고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른다고 합시다. 그럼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어떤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이여 라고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 어떤 그 하나님과 관련해서 지금 뭔가 문제가 발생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일 절에서 하나님의 땅이 침범되었다고 그래요. 그죠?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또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즉 하나님의 땅이 침범되었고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졌으며 하나님 도성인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여 라고 지금 시인이 부르, 이름을 부르는 까닭은 주의 기업의 땅, 즉 하나님의 땅, 주의 성전, 즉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 당신의 땅과 당신의 기업과 당신의 성전과 당신의 그 도성이 지금 무너졌어요 라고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 절, 하나님의 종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들의 밥이 되었고 하나님의 성도들의 육체가 땅의 짐승에 속하였다는 것이에요. 삼 절, 하나님 백성들의 피가 사방으로 흐르는 지경이 되었다는 것이죠. 주의 종이라고 그러죠. 주의 종, 주의 성도라고 그래요. 그냥 종도 아니고 그냥 성도도 아니고 주의 종, 주의 성도, 즉 하나님의 이름을 강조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땅이에요. 그래서 그럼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기업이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땅이죠. 성전이 어디인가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죠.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이 예루살렘이 어딘가요? 바로 교회가 그렇고 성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탄, 성도 여러분, 사탄은 날마다 교회인 우리를 침범하고 더럽히고 돌무더기가 되게 하는 것이에요. 주의 성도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성도를 짐승과 같은 수준으로 낮추려, 낮추려 한다는 것이에요. 영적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영적 존재임을 무너뜨리고 육신의 정욕, 짐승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육신의 정욕에 빠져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탄이 성도를 끌고 가려는 종착점, 교회의 성도들을 끌고 가려는 종착점은 언제나 피 흘리는 자리, 죽음의 자리예요. 그 죽음의 자리는 사 절, 바로 이방의 비방거리가 되는 자리이고 조롱거리가 되는 자리입니다. 분명히 성도라면 거룩한 자이고 하나님의 백성인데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건 단지 성도 개인을 조롱한다는 것이 아니라, 조롱거리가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순간부터 이방 나라로 일컬어지는 사탄의 권세 아래 놓인 그 세상은 우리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도 그것을 생전에 공생애 기간 중간에 계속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죠. 미리 알려주셨어요. 너희가 나의 이름 때문에, 예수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비방거리가 되게 하고 세상은 조롱거리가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공격은 우리 이전에 하나님을 향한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녀를 공격하는 것은 그 자녀의 아버지를 공격하는 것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 절, 육 절과 같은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냥 우리를 살려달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그 노를 쏟아내 달라는 기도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업을 무너뜨리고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노를 발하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냥 그저 살려주세요 의 자녀의 간청, 그것을 뛰어넘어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와 모든 고난과 모든 상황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기도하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막 기도를 하다 보면 사실 우리도 딱히 뭐 잘한 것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우리가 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사는 것인가? 라는 것을 되돌아보면서 아, 그러지 못한다는 것을 생각나게 하죠. 예수를 믿은 후에도 이제 말이죠. 그래서 이 모든 환난, 이 모든 고난, 나의 주변 환경과 상황이 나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닐까 하고 염려가 되고, 과연 그렇다면 내가 기도할 자격이 있는가? 아, 나 같은 죄인이, 죄인이, 아, 또 오늘도 넘어졌는데 내가 기도할 자격이 있는가? 라고 의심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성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죄, 그것이 과거의 죄이든 현재, 미래의 죄이든 모든 죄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기억에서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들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라고 기도, 노래하지만 우리들의 조, 조상들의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과거의 죄뿐만이 아니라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기억에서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팔 절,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의지하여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주의 긍휼하심에 의지하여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됨, 우리의, 우리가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자녀로 삼아주셔서. 근데 그 자녀됨의 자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가 된 것이에요. 음? 결코 우리가 마치 어린아이처럼, 물론 기도는 해야 되겠지만 우리, 우리의 자녀됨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게 아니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묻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주의 긍휼함으로 우리를 기도의 자리, 구원의 자리에 맞아주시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어제도 죄를 짓고 오늘도 죄를 지을 것입니다. 분명히 오늘 죄를 지을 거예요. 제가 예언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순간도 우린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거기서 주춤거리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말라는 것이에요. 죄란 사단이 우리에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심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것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멸하였다는 것이에요. 그 기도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도우시고 건지시며 또 그 죄에서 사하시는 것까지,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목적, 우리를 도우시는 목적, 건지시는 목적, 죄에서 사하시는 것, 물론 주의 긍휼함이 기본이지만 그 궁극적인 목적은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키가 된다고 하는 구절에 나오는 것이에요. 무엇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신다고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신다고요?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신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환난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비방하며 조롱하는 것이에요. 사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에요. 전쟁의 본질이 그래서 십 절에서 명확히 드러나는 것이에요. 십 절에서 이방 나라, 즉 사탄이 지금 말하는 것이에요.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게 어찌하여 그냥 놔두시라는 것이에요. 즉 사탄은 지금 너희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라고 조롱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사탄 공중권세 잡은 그 악한 영이 잡은 세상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
우리 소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년 다윗이 언제 골리앗 앞으로 달려나갔나요? 골리앗의 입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할 때잖아요. 즉 하나님을 모욕할 때 다윗의 마음에 뜨거운 불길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서, 교회로서 세상 속에서 사탄의 공격을 받는, 받습니다. 근데 그 사탄의 공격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라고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겪는 고난, 가난과 질병과 뭐 여러 가지 고난, 오해와 미움과 시기와 질투, 환난, 성전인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라고요. 그리스도인은 그저 지금 눈앞에 닥친 문제 해결만을 구하는 자들이 그래서 아닌 것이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즉 우리가 그저 지금 우리 눈앞에 닥친 문제 해결만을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는 자들이라면 그건 점술가나 무당, 이교도의 신전에서 기도하는 자들과 그리스도인의 구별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문제의 본질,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기도의 힘이에요. 우리가 강청하는 기도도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기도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육을 파괴시키는 모든 죄와 환경과 문제 상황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에 관련된 것이라니까요. 주의 기업과 주의 성전과 주의 도성인 예루살렘과 주의 종과 주의 성도에 관련된, 다 주의 하나님의 이름에 관련된 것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간절하게 더욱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저 우리 문제에 그친 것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한다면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살려주세요. 전 힘이 없으니까 도와주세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신과 피조물 관계 그 정도에 계속 머무르는 것입니다. 우린 피조물이에요. 힘이 없어요. 도와달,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수준으로 머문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된 자들이에요. 자녀라면 아버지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을 견딜 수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탄이 심어서 우리를 죽이려는 아주 작은 죄까지도 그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기에, 또 우리에게 두려움과 좌절, 낙심과 불안과 같은 영혼육의 그 사망과 같은 처지에 몰아넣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이기에 우리는 움츠러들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그것들과 싸우려고 물맷돌을 들고 사단을 향해 돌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바로 그 물맷돌의 돌진이에요.
우리의 기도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강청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해주세요라고 똑같이 기도하는 것 같아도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는 기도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은 기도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윗도 도시락 배달하던 연약한 소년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그는 그 어떤 용사보다 강하고 담대한 자였습니다. 우리도 연약해 보이는 그 어떤 것이 있어요. 근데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되지 않아요. 사회적 지위가 낮으신가요? 학벌이 없으신가요? 재산이 없으신가요? 뭐 나이가 좀 드셔, 드셔서 이제 힘이 좀 빠지시나요? 하물며 병들어 침대에 누워 있나요? 병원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고 침대에 병원에, 병원에서 누워 있나요? 그런 연약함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이름 앞에서 연약해 보이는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우리는 그 누구보다 강하고 담대한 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라는 그 물맷돌을 던질 때 다윗의 물맷돌이 골리앗의 정수리에 꽂혔듯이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기도를 그 죄의 정수리에, 우리를 죽이려 드는 사단의 정수리에 우리의 기도를 꽂으시는 거예요. 십삼 절 성도 여러분, 우린 주의 백성입니다. 누구의 백성이신가요? 주의 백성이에요. 누구의 양이신가요? 주의 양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났으며 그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만을 감사하며 지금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주의 이름만을, 주를 찬송하는 것만을 대대에 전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외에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없다라는 이 말씀이 그렇게 가벼운 말씀이 아니에요. 천하를 덮고도 남을 이름입니다. 그 어떠한 사탄과 어떠한 죄와 어떠한 상황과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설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저 우리에게 있는 상황을 육신의 눈으로만 보면 그 문제가 나의 문제인 것 같지만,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 제목이 나의 문제인 것 같지만, 그것을 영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드리는 오늘 모든 기도 제목은 주의 이름, 주님의 문제인 것입니다. 자녀의 문제 중에 주님의 문제가 아닌 것은 단 하나도 없어요.
주님의 이름에 집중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의 응답이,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 전에 먼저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길 바랍니다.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시나요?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기도하시나요? 아니에요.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기쁨 된다는 것은 주님의, 주님의 기쁨이 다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주님의 기쁨 되는 것은 백 퍼센트 우리의 기쁨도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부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위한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이 되는 그 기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